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권철화입니다. 지금 여기는 제 작업실입니다. 답을 아마 찾기 위해 계속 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. 티아이포맨 브랜드와 이천이십 년 봄, 여름 시즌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했고요. 캠프 네이비라는 키워드로 두 친구를 설정을 해갖고 그 친구의 이야기들이 공유가 되는 나의 경험 동화를 또 소주제로 삼아서 그런 드로잉과 페인팅을 풀었어요. 티아이포맨은 입는 남자들은 어떤 사람일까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 같고, 어른아이 같은 느낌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제 그림 속에 같이 융화를 시키는 게 좀 목적이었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시작을 했죠.